엄마, 나 도착했어. 문 열어. 박진주입니다.
언니 뭐해?
기차 타고 가다가 심심할까봐. 책, 그 다음에 책 보다가 자면 안 되니까 커피.
네, 커피만 먹으면은 입에서 냄새 나니까 물. 그다음에 중간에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우리 집에 놔두니까 참이 안 먹더라고. 내가 들고 와서 먹을게. 아, 맞다, 맞다. 아, 라면, 라면 이거는 입 심심할 때 먹고. 맞다, 맞다. 스킨, 로션, 로션, 선크림.
저기요. 저기요.
어?
아니, 얼마나 갔다 오시는데요?
내일 오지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혜지야, 그거 좀 빌려줄 수 있어?
뭐?
아이라인.
아, <laughs> 크림도 집에서나 발라. 집에서 바르지도 않으면서.
아하. 엄마, 나 도착했어. 문 열어. 비밀번호 뭐야? 들어가자. 여보세요? 어. 나 목요일날 가잖아. 그니까 언제 볼래? 어, 아침 도착이니까 저녁에. 오케이. 저녁에 보자.
여보세요? 어. 야, 금요일날 시간 어때? 금요일. 오케이, 금요일날 그러면 점심 먹자. 나 여섯 시에는 약속 있으니까. 금요일 저녁 오케이. 보자. 어, 맞다. 얘도 만나야 돼. 여보세요? 어. 여섯 시 이후로. 토요일은 여섯 시 이후로. 어, 여섯 시 이후로. 일곱 시? 오케이, 일곱 시. 나 열 시에는 집에 들어가야 되니까.
언니 짐 다 쌌어?
응, 다 썼어. 채워올게. 가자. 쉿. 조용, 조용. 갔다 올게.
어디가?
부산.
다음 주에 간다며.
그니까 지금 출발해야 딱 도착해. 갔다 올게. 책, 안경, 드라이기 다 챙겼고, 어, 기차를 타면 오만 구천팔백 원이고 버스를 타면 삼만 육천 원이니까 부산까지 버스는 네 시간이 걸리고 기차는 두 시간 반, 세 시간이 걸리니까 빨리 가지만 내려서 택시를 탄다면, 아니 버스를 탄다면, 버스를 끊기는 시간이면? 야야야!
어디가?
부산.
뭐 안 챙겨가? 형!
하하하. 구독 그 설정 안 한 거 티난다. 그 내가 보러 간다. 조심해라. 들어가재. 가재. 갔나?